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로 보셔야 될 것은 미래 에셋의 매수량 50만 주가 우리 핵심입니다. 미래 에셋은 단타 비중이 적고요. 기관계 움직임이 섞여 있는 창구라고 볼수 있는데요. 즉, 조용히 담는 주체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 그쵸? 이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수급동향을좀 살펴보면요. 확계에서 보여드릴게요. 연속 5월에 일 동안 계속해서 외인들이 지금 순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이 최근 꾸준히 매도를 했는데도 주가가 볕텨내고 있고요. 오히려 개인기관의 매입세가, 그쵸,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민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각은 12월 3일이고요 6시 반을 지나고 있는 이른 시간입니다 어제 우리 휴림로봇은 전거래일 대비 약 1.3%가량 상승 나오면서 5,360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지금의 조정은 기회일까요? 아니면 또한 번의 눌림목일까요? 어제 휴림노봇은 장중 한때 5,430원까지 터치를 하면서 초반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단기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음, 장중에 이렇게 밑꼬리를 달면서 5,220원까지 내려왔고요. 오후 들어서 다시 5,300원 부근에서 매수매도 세력의 힘겨루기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 단순한 스윙이 아니라 최근 몇 달간의 수급과 거래 대금, 세력 패턴을 보면요. 명확한 우리 의도가 세력들의 의도가 숨어 있는 주가 구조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여기에 대한 좀 이해가 있으셔야지만 우리 효력노보 갖고 계시는 주주님들 우리 최근에 11월 5일날 최고가 7,830원을 찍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했던 것보다 더욱더 가파르게 오랜 기간 급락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주포세력들에 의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들의 의도대로 우리가 당하지 않으려면요. 그들의 명확한 의도에 대해서 좀 파악해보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휴름노버 더 자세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11월 달부터 함께하고 있는 7개월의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현재 국내 시장 계속해서 주도주가 빠른 주기로 계속 수급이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는 우리 개인 투자 분들이 그 수급이동을 빠르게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손실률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고 계좌에 계속 물리는 종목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도주가 계속 순환매로 빠르게 이동하는 난이도 높은 장에서는 우리 개인 투자 분들 중장기 성장 가치 주에 좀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런 일환으로 제가 11월 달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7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참여 요청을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젝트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본격적인 우리 휴름노봇 세력들의 패턴과 명확한 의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딱 2분만 집중하셔서 좋은 기회 꼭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에 목표가 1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은 누구나 여러분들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은 초기 자금은 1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100만 원다 갖다가 박으시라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투자금이 200만 원이 있다고 하면은 100만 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투자 목적으로 쓰시고, 나머지 50%인 100만 원만 초기 자금 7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다가 좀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월 수익률은요, 최소 제가 100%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뭐 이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으로 2.4% 이상씩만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제가 달성해 드리면, 한 달이면 100% 수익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매일 매일 2.4% 이상씩 수익을 낼수 있느냐? 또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만큼 수익률이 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빠르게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릴 거고 하루에 한두개 중장기 가치주를 매일 추천드리겠지만 손실이 난 만큼 한 종목을 더 추천드리면서 손실 부분을 메꿔드리고 1, 2.4% 이상의 수익률을 지켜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이 규칙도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매수매도 타점 꼭 지키셔야 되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두 종목 드리는 거꼭 분산으로 투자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규칙이 가장 중요한데요. 원금에다가 수익까지, 그쵸? 함께 다 같이 다음 달에 재투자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월별 잔고 예상을 좀할수 있냐면요. 1개월차 100만원으로 다음 달 200만원을 만들 겁니다. 월 수익률 최소 100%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200만원을 만든 뒤에 우리 2개월차에는 원금과 이자까지 합쳐서 200만원을 그대로 고스란히 다시 재투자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7개월차에는 1억 이상의 우리 목돈을 만들 수 있는데요. 뭐, 정확하게 매달 100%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한다면 1억 2800만 원이 되겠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좀 러프하게 7개월 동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이 프로젝트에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그쵸? 여러분들 누구나 무료로 참여해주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여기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1억, 자, 우리 목표가 1억을 적으셔서 문자 요청 해주시면은 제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작됨과 동시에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일 매일 한두개 중장기 가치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7개월 동안 그냥 제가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종목만 날려 드리는 거 아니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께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신지 어떤 애로 사항 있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라이브 방송 주소 같은 경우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초청을 해드릴 겁니다. 꼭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을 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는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요청하시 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특히 꼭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휴림노봇 보시면요. 제가 언제 처음 우리 소통방에 계신 주님들과 휴림노봇을 공략을 했냐면요. 우리 휴림노봇은 10월 22일 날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10월 22일은 바로 이날이고, 여기를 좀 확대해서 살펴보면은, 제가 단독 영상에서도 여러번 설명을 드렸고, 제가 이끌고 있는 소통방에서도 여러번 교육 영상으로 말씀드렸지만, 투자경고 4일차 종가 매매 기법으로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바로 이때, 제가 종가에, 매수 전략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소통방을 통해서도 제가 매수 전략을 드렸었지만 이렇게 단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도 이렇게 10월 31일 날 휴림 로봇 매수가 6,100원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120명에게 휴림 로봇 세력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제가 2, 3회 분할 매수로 추천드린 후로 우리 휴림 로봇 지금 11월 15일 최고가까지 20% 가까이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투자 경고 지정 후 4일 차 종가에 매수 하는 매매 기법은요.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 여러분들 책에도 나오는 매매 기법입니다. 검증된 수익 패턴이고 어 이거 외에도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DND 파마텍도 투자 경고 11월 5일 날 투자 경고 지정 후 4일 차 종가 매수를 해서 다음 날 시가 대비 29% 이상을 먹고 우리 나왔던 적이 있고 또 하이드로리튬이라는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종목으로 7월 24일 날 투자 경고 지정을 받고 4일 차 종가 매수한 다음에 다음 날 시가 대비 29%의 폭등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린 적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핫한 제형솔루텍도 마찬가지로 제가 투자경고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종가 매수 베팅을 전략을 드렸는데 바로 아마 이때쯤에 우리가 제형솔루텍 1차 투자경고 지정을 받았고 2일차 3일차, 4일차 이날 종가 매매로 베팅을 하셔라 제 전략을 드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그쳐 30% 이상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이 종목이 바로 DND 파마텍과 ABL 바이오. 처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 열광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라는 재료를 갖고 있고 투자 경고를 받고 4일 차에 잡아들어서 지금 바닥을 찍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 요청 주시는 분들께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해 투자 경고 지정 4일 차 종가 매수 기법이기 때문에 투경이라고 그렇죠. 투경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은 이렇게 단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투경 종목을 여러 분들께 답변으로 전송해 드릴 겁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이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께 그 종목 장전부터 대기하면서 실시간 수급과 매매 동향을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혹시 혼자서 투자하시는 게 조금 겁난다 그러신 분들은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좀 대기해 주시면 정확한 매수 타이밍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요청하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번호로 문자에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 링크 전달해드리면 클릭하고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우리 여기 계신 주지님들과 함께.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 화면 밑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꼭한 번씩 눌러 주시고 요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유림노블 일봉 차트를 보시면 단순히 오늘은 장만 보면 속폭 상승을 했지만요. 방향을 만들기 위한 매집성 거래가 두드러졌던 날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유림노블을 분봉 차트로 보시면 장초반 시가 5,400원에서 바로 위로 치고 올리면서 세력에 의도된 시가 갯매우기 패턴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는 고점매물 털기가 아닌 존재감 드러내기에 더 가까운 움직임으로 보여졌고 이후 11시에서 1시 사이에 5,260원 5,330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세련매집 신호 중 가장 흔한 패턴인 거래량 줄이는 횡보 구간이 나왔습니다. 매도세를 잡아먹으면서 서서히 바닥을 다져가는 구간이라고 볼수 있는데요. 오후장에 들어서 하면서 다시 매수 우위가 나타나면서 다시 한번 5,310원 회복하면서 마감을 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포착할수 있냐면요. 보통 세력들은 종과관리를 통해서 다음 날의 시그널을 미리 깔아놓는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효림 로봇을 분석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수급을 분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 상위 5개 증권사 흐름을 좀 보면요. 매집 주체가 누군지 명확해집니다. 일단은 첫 번째 매도상에는요, 신한투자증권, 그리고 키움증권. 효림노보에서 이두개 증권사들은요, 세력 단타, 개인 비중이 큰 창구들에 지금 포함되고 있고, 오늘은 개인차의 실현이 집중된 구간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매수상에 또한 신한투자증권, 키움증권, 미래 에셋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매도, 매수 모두 신한, 키움이 1, 2위를 했다는 겁니다. 클래스가 다른 창구 만매매, 그쵸, 헌팅 형태로서 이건 세력과 단타들의 치열한 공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로 보셔야 될 것은 미래 에셋의 매수량 50만 주가 우리의 핵심입니다. 미래 에셋은 단타 비중이 적고요. 기관계 움직임이 섞여 있는 창구라고 볼수 있는데요. 즉, 조용히 담는 주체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 그렇죠? 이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수급 동향을 좀 살펴보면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연속 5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외인들이 지금 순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이 최근 꾸준히 매도를 했는데도 주가가 벼텨내고 있고요. 오히려 개인 기관의 매입세가 그렇죠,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건데요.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을 세력이 저가에서 받고 있다. 아니면은 외국인들이 일부 조정하는 척한 하면서 포지션을 교체 중에 있다. 뭐이둘중 무엇이든지 간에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신호로 보여집니다. 왜냐면요. 대량 투매가 나오지 않고 있고 5200원 근처에서 계속해서 매수대기가 강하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일봉 차트를 보시면 단기 지지선으로는 5200원 오늘 저가에서 매수세가 폭발한 자리고요. 그리고 이 라인은 최근 한달 동안 6번이나 반등이 나온 매우 강한 지지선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기 전선은 5400원 450원. 오늘 고가가 정확히 저항권에서 밀렸고요. 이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5,700원, 그리고 5,800원까지 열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중기 추세로는 5,200원 구간에서 저점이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수렴 후 이탈 준비형 패턴이라고 볼수 있겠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우리 휴림너봇의 결론을 좀 말씀드리자면, 대형 이벤트 전 조용한 수급 포지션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오늘 흐름에서 드러난 본질은 딱한 가지입니다. 세력이 팔아먹는 장이 아니라 받아가는 장이다. 거래량도 많은데 주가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은요 누군가는 꾸준히 매수로 시장가 물량을 조용히 흡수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수 있겠고 특히 미래에셋이나 농협투자증권 같은 기관 연계창고가 조용히 들어온다는 점은 결정적인 힌트로 볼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시나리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딱 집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5,200원 제가 아까 지지선으로 말씀드렸던 5,200원을 지지 후 이렇게 5,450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은. 우리 5,700원 그리고 6,000원까지 빠르게 갈 가능성이 높고요. 최근 눌림 목패턴이 딱 상승 전 정배열 전형 모양으로 보여지고 5,200원 여기를 재테스트한 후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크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5,200원 지지 분개시 4,900원까지 지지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하락 시나리오도 좀 예상을 하고 가져가시는 게 좋겠고요. 현재 수급 구조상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볼수 있겠고 외국인 대량 매도나 기관 대량 매도가 동시 발생해야지 가능한 케이스라고 볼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제가 휴림노봇에 대한 내용 말씀드렸고요. 자, 웬만하면 휴림노봇에 대한 영상을 단독 영상을 매일매일 올려드리겠지만, 또 실시간 차트 분석은 제가 드리는 단독 영상보다는 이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전략 그리고 속보 소식을 듣는 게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우리 휴름로봇 갖고 계신 주주님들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매일 단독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우리 휴름로봇은 세력 테마주입니다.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시기에는 좀 난이도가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꼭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우리 휴름로봇의 어제 오늘의 이런 캔들 모양은 우리 원일콜딩스나 클로봇과도 같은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주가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렇죠. 좀 함께 보실 수 있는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뭐 제형솔루텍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단독 영상에서 단독 영상도 올려드렸고 이렇게 소통방에서 차트와 함께 설명드렸고요. 오늘 제 소통방에서 프로티나에 대해서 어제 어떤 영상에서 단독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또 추천드린 후 이렇게 VI 오늘 발동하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하락장에 있지만 단타로 여러분 들어가셔서 투자하실 수 있는 종목까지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방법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문자 단체로 보낼 수 있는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삼성 SDI 정보 공유 요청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시면은 10월 30일 날, 지난 10월 30일 날, BMW 전구체 배터리 실증 이슈가 나오고 있고, 테슬라 ESS 공급 논의에 대한 내용이 지금 공시 전에 있지만, 참고 정도 부탁드린다면서, 먼저 선 정보를 드렸는데, 이 테슬라 ESS 공급 논의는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문자 드렸던 10월 30일 주말 이후에, 월요일에 장중에 이 소식이, 속보 소식으로 국내 소식이 나왔습니다. 저는 주말에 이미 먼저 여러분들께 이 소식을 전달해 드렸고 우리 월요일 장전부터 여러분 우리 삼성 SDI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전략 드렸고 우리는 좋은 자리에서 미리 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선 정보들 여러분들께 미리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요청을 좀 해주시면 좋은데 제가 뭐돈 받고 드리는 정보 아니고요. 무료로 무료로 제천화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어떻게 요청을 하시냐면요. 위에 보이고 있는 지금 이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로 문자로 가지고 계신 종목명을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휴림러보시니까 휴림이라고. 간단하게 휴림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제가 휴림러봇 속보 있거나 중요한 매수 매도 타이밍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께 전략을 단체 문자로 아까처럼 보내드릴 거고요. 물론 이 소통방에 들어와 계셔도 괜찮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에 입장이라고 지금 써있죠 위에? 입장이라고 적으셔서 요청해주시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저희 스텝들이 여러분들께 도움 한분한분 한분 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